이게 더 빨라 그거보다. 아유, 지금 딱 꽃이지 쌀강쌀강하게.
새까만 거 칠해줄까? <laughs> 수석 칠해줄까?
동지요 고무며
무슨가 목소리가 살고 있어.
가뿌린 거 모르지만.
이래 다 해도
아이고, 이제 그만하자.
하는 김에 좀 해비지.
빨리 올게, 갔다가.
갔어. 아이고, 우리야.
제 양반은 일에 성취감이 없어.
아니, 안 일어났나? 아, 뭐 그렇지, 서운하겠지, 뭐.
내일 무슨 날인지 알아?
내, 내 생일 다, 다가오는 것 같은데.
생일 다가온 줄 알아? 생일 생일이라고 뭐 아직 생기신 일이 없네.
생일이 뭐랬어.